저는 지금 떠나지만
이 남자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제는 추억이 됐다. 그의 빈자리가 시베리아 벌판만큼이나 클 것은 당연지사. 강호동의 공간을 채울 스타를 찾는다.
성기야, 예. 꿈을 꾸어라. 그 꿈은 우리의 미래가 될 것이야.
첫 번째, 묵직한 입술 모터를 단 강호동의 언어 수사는 명언으로 시작된다. 여기 강호동의 명언을 능가할 스타 어디 없어. 그리고 여기 뼈그민 유세윤도 명언 후보 대열에 당당히 입성.
유브이에게 사랑이란 뭔가요?
사랑이란 어, 사랑하는 여자가 친구들끼리 해운대를 간다고 했을 때 쿨하게 보내주는 거.
사실 유세윤의 명언이라고 하면 뻔뻔하게 이를 데 없는 독설 명언이지.
이거 이 상태로 못 나가. 어? 이거 입고 나가면 친구들이 니네 보고 병신이래. 가지고 논 거래.
그러고 보니 요 녀석 수상 소감을 명언으로 포장하고자 애 좀 썼더라고.
김영민 선배님, 제가 대사를 맞추고 눈을 마주칠 수 있는 선배가 당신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했고요. 지아 누나, 드라마 속에서 당신을 사랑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언에 이어 강호동 하면 딱 떠오르는 이것! 바로 천지가 개벽할 목소리지. 근데 강호동의 목청을 위협할 스타가 있대! 자체 확성기를 소유한 그들은 누구? 여기는 바로 기적을 노래하는 슈퍼스타 K! 강호동의 목청을 따라잡을 기막힌 출연자들이 등장했는데! 자소서만 했을 뿐인데 모두가 놀랐다.
잊지는 마, 내 사랑아. 너는 내 안에 있어.
강호동 목청 지금 떨굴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배우계를 대표하는 남녀 목청이 떴으니 바로 버럭 셰프와 분노 에디션!
먹던 거 내온 줄 알잖아! 이 떡집 머리 같은 파스타는 나중에 니들 귀한 식구들한테나 먹이라고 제발!
이에 맞서는 여배우계의 목청 퀸 신혜리도 만만찮아.
가만 안 둘 거야, 민소희.
절대 목청을 자랑하는 두 사람의 버럭 대결! 과연 그 승자는?
처럼 서 있지 말고 움직여라 지금 당장!
정교비 민소희, 내가 가만 놔둘 것 같아?
움직이라고 이 궁둥이 새끼들아! 제발!
혼이 빨려갈 것 같은 두 사람의 고성 데시벨 연기! 목청 후보의 강력한 후계자라고 볼 수 있겠지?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